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분당갑 주민 여러분, 강금실입니다. 오늘 저는 기호 이 번 야권 단일 후보 김창호 후보 꼭 좀 지지해 주시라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분당 십이 년 동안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선거는 잘못하는 정치인 바꾸고 새로운 일꾼 뽑자고 있는 겁니다. 분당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이제는 야권 단일 후보, 어, 김창호 후보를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월 어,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서울 시민들께서 야권 단일 후보 박원순 시장을 선출한 후에 서울이 바뀌고 있습니다. 무상급식, 대학생 등록금 반값 전부 해결하고 있습니다. 이제 분당도 야권 단일 후보를 선정해서 선출해서 바뀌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민간인 불법 사찰, 이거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기업인 김종익 씨가 당했습니다. 이 정부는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재벌만 보호할 뿐이지 경제를 위해서 일하시는 중소상인들, 기업인들 전부 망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우리가 배신당하고 속았던 엠비정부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이름과 색깔만 바꿨다고 해서 한나라당이 다른 당이 되진 않죠. 엠비정부 심판을 위해서 분당 시민 여러분께서 좀 분노하시고 어, 국민의 힘을 보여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야권 단일 후보, 우리 김창호 후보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분당을 점령하자!
이 번 김창호 화이팅!
총선 승리! 정권 교체!